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안지현입니다. 오늘은 신진대사 촉진 다이어트 요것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신진대사 촉진 다이어트는 세 번 이상 요요가 와서 더 이상 안 빠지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다이어트고, 헤일리 폼로이라고 헐리우드 셀럽을 관리하는 유명 영양학자거든요. 이분이 이십팔 일간 수천 명을 구 킬로그램 이상 빠진 그런 경험을 책으로 냈어요. 십 년 전에. 그래서 저도 십 년 전에 그 책을 보고 저희 비만 환자들을 안 빠지는 분들을 이걸 응용했더니 생각보다 잘 빠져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진대사라는 거는 음식을 통해서 그 흡수한 에너지를 관장하는 시스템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음식이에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 무조건 굶고 안 먹으려고 하는데 신진대사가 떨어진 이유는 결국 굶으면은요, 내 몸을 굶기려는 신호로 받아들이니까 지방 저장을 유도하는 reverse 티쓰리. 요거 뭐냐? 여러분들 왜 갑상선 호르몬 요거 들어보셨죠? 갑상선 호르몬은 몸 안에 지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에너지 대사시키는 정말 엔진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 티포, 티쓰리가 나오는데 티포는 백 퍼센트 갑상선 호르몬 만들어지고 티포에서 액티브 폼인 티쓰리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로우 칼로리 다이어트, 이렇게 적게 굶고 이런 다이어트 오래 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티포가 티쓰리로 안 가고 reverse 티쓰리로 가게 되죠. 그럼 아까 말한 대로 reverse 티쓰리는 지방을 분해하는 게 아니라 지방을 저장하고 지방을 꽁꽁 싸갖고 갖고 있는 살이 찌는 몸으로 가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더욱더 떨어지는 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굶는 다이어트로 신진대사가 심하게 저하되면 지방을 전혀 연소시키지 않은 채 정말 상추만 먹어도 채소만 먹어도 지방으로 전환되는 몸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안 먹으면 안 먹을수록 체중이 그대로면서 오히려 찌는 그런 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신진대사 촉진 다이어트가 필요하겠습니다. 일단 요 신진대사 촉진 다이어트는 이십팔 일 다이어트예요. 단계는 세 단계예요. 일 단계는 일주일 단위로 해서 월화, 이 단계는 수목, 삼 단계는 금토일, 이렇게 해서 일주일 동안에 내 몸이 지방을 잘 빠지는 몸으로 돌아갈 수 있게 바꿔주는 건데요. 일 단계 핵심은 스트레스와 긴장을 풀고 가라앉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다이어트해서 몸 안에서 스트레스 호르몬 올라가고, 또 아까 말한 대로 갑상선 기능 떨어지고, 요걸 이제 가라앉히는 게 일 단계이기 때문에 일 단계에서 필요한 어떤 식사 운동이 있고, 또 이 단계는 이미 스트레스 긴장이 완화됐기 때문에 근육을 발달시켜서 내 구석구석에 있는 지방을 방출하려고 그렇게 이제 몸이 바뀌는 시기고요. 삼 단계는 본격적으로 지방이 활활 타오르는 연소 활동이 촉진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단계는 주된 식단은 고혈당. 고혈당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들? 어, 탄수화물 지금까지 안 먹었는데 이거 먹어도 돼요? 그러는데 이 고혈당은 정제 탄수화물 이런 게 아니라 건강한 탄수화물인데요. 혈당을 올려줘야지 몸 안에서 어느 정도 부신 기능이 안정화가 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고혈당, 중등도의 단백질, 저지방 음식 섭취, 요게 메인이고, 식사는 네 시간 간격으로 세 번을 규칙적으로 해줘야 되고, 여기에다가 두 번의 간식까지 해서 일 단계는 정말 몸을 갖다 안정화시켜줘야 돼요. 예를 들면은 현미밥, 또 정말 파스타가 먹고 싶다 할 때는 통밀 파스타는 괜찮아요. 특히 안에 듀럼밀 파스타 이런 것들은 혈당을 확 올라가지 않고 천천히 올린다 그러고, 뭐 여러분들 다이어트 때 많이 먹는 오트밀 있죠. 이런 것도 괜찮고, 뭐 끼노아 이런 게 괜찮고요. 또 천연당이 풍부한 과일, 사과, 뭐 딸기, 귤, 오렌지 이런 거 드셔줘야 되고, 우리 몸의 부신은 천연당이 충분히 공급돼야지 내가 진정이 되고, 또 부신이 진정이 돼야지 여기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잘 조절돼서 혈당도 조절하고, 또 혈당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돼야지 흥분이 가라앉아서 결국 부신이 지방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운동도 매주 세 번 정도만 하면 되는데, 요 일 단계는 심장 강화가 되는 러닝머신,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이렇게 두근두근두근 되는 운동을 사십 분 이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식단 알려드리면, 월화는 아침에는 뭐 오트밀에다가 뭐 사과 반쪽, 점심이나 저녁은 현미밥 한 삼분의 이 공기, 여기에다가 이제 뭐 삼치구이 적절한 단백질, 아니면 뭐 두부구이나 뭐 달걀찜, 뭐 샐러드, 뭐 저녁에는 요런 메뉴에다가 나물 반찬, 요렇게 해서 일 단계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인데요. 이 단계는 일단 쌓인 지방 빗장을 열어줘야 돼요. 지금까지 너무 과도한 다이어트로 지방이 꽁꽁 이렇게 쌓이는 몸이 됐기 때문에 이걸 열어주는 단계라서 요때는 고단백질이 들어가줘야 되는 게 간 기능 개선에 고단백질이 도움이 됩니다. 이 간 기능이 지방대사도 도움이 되고 탄수화물 대사, 몸 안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들 대사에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고단백질, 그리고 여기에다가 초록색 채소, 씁쓸한 맛이 있는 녹색 채소가 아까 말한 그 갑상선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녹색 채소, 여러분들 뭐 많이 드시는 뭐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 이런 것들 같이 많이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식도 가능하면 저지방 식품으로 드셔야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돼지고기 안심, 참치, 흰살 생선, 가자미 구이, 기름기 없는 소고기, 그리고 여기서도 지방이 없어야 되니까 계란 오믈렛 하려면 달걀 흰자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채소를 많이 드시면 몸의 산성화를 막고 지방 연소를 높여주는 그런 소화효소를 자극하게 돼서 결국 다음 단계 지방 연소를 활활활 타오를 수 있게 불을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월화 제가 식단 예시 드렸죠. 요 이 단계는 수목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침에는 달걀 흰자, 스크램블, 뭐 여기다가 시금치 곁들임, 채소 샐러드 뭐 이렇게 드시면 되고, 점심에는 스테이크, 두부 스테이크든 생선 스테이크든 고기 스테이크든 순살로 좀 드시고, 거기에다가 아니면 훈제 연어라든가 훈제 오리, 거기에다가 녹색 채소 샐러드 드시면 되고, 여기에도 간식이 필요해요. 간식은 가능한 고단백질에서 삶은 달걀 두 개 정도 괜찮고요. 저녁에는 구운 가자미, 구운 삼치, 닭가슴살 구이, 여기에다가 구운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이런 샐러드나 구운 야채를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계 운동은요, 근육을 늘려줘야 되는 운동이라서 덤벨 운동 있죠. 아니면 맨몸 스쿼트 이런 거 한 오십 개 이상씩 해갖고 근력 운동을 한 삼십 분 이상씩 하면서 이 단계를 잘 마치셔야 되는데, 이 단계의 특징은 일 단계하고 좀 다른 음식을 섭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갖다가 착각시키는 거죠. 지금까지는 계속 굶주리는 몸이었다면 이제는 몸이 충분히 부신기능도 안정화되고 지방을 방출해야겠구나, 아 이제는 영양소가 충분하니까 지방을 많이 써야지, 이런 몸으로 우리가 몸을 착각하게 만드는 단계이기 때문에 몸속에 쌓인 지방을 샅샅이 찾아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신진대사를 독려하는 게 바로 이 단계입니다. 그 다음 이제 나머지 금토일 나왔죠? 요거 이제 삼 단계 식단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지방을 중점적으로 먹지만 몸에 좋은 지방을 늘리고 중등도의 탄수화물과 단백질, 또 과일도 저혈당 과일을 섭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몸에 좋은 지방이라면 여러분 대표적으로 올리브유 있죠. 또 견과류, 그리고 씨앗류. 저는 해바라기 씨앗 이런 거 되게 잘 먹거든요. 그래서 씨앗류, 또 오일도 아보카도 오일, 아니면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뭐 땅콩버터 주스 같이 땅콩버터, 그리고 뭐 기름기가 좀 더 많은 연어 이런 거 좋습니다. 과일도 혈당이 좀 낮은 블루베리, 뭐 냉동베리도 괜찮아요. 크랜베리 이런 거 괜찮고, 채소도 가능하면 당분이 없는 시금치라든가 해조류, 잎채소, 가지 이런 거 괜찮고, 콩류, 병아리콩, 뭐 강낭콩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월화, 수목 이렇게 일, 이 단계는 지방 섭취를 최소화했다면 지금서부터 삼 단계는 지방을 갖다 좋은 지방으로 많이 넣어서 지방 연소, 정말 지방을 대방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앞에 기간 동안에 소화효소에 불이 붙었고 근육이 강화돼서 몸속에 영양소도 충분히 확보됐으니까 이제는 금토일은 지방을 연소할 시간이에요. 단 아무 지방이나 먹으면 안 되죠. 뭐 삼겹살, 튀김 이런 거 아니고 제가 말한 좋은 지방, 불포화 지방, 연어나 뭐 오리구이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삼 단계는 일단 지방 연소가 활발해서 독소 배출이 많은 만큼 요 단계는 물을 좀 많이 마셔야 돼요. 그리고 독소가 좀 밖으로 나가고 지방을 분해되면서 안에 있는 지용성 독소가 나가야 되니까 사우나 같은 것도 괜찮아요. 굉장히 바람직하고, 식단은 이제 예를 들어 드리면은 아침에 오트밀 죽에다가 이전하고 달리 견과류 많이 넣으시고, 계란 오믈렛을 하면 이때는 꼭 노른자가 꼭 들어가줘야 돼요. 좋은 지방이 들어간 노른자가 있는 계란 오믈렛. 그리고 점심에는 새우 채소 볶음, 이거 올리브유를 좀 넣어서 많이 볶고, 뭐 아보카도도 지방이 많이 있는 과일이라 아보카도가 들어간 샐러드, 또 간식에도 견과류를 갖다 한 봉지 먹거나 삶은 달걀 이런 거 드셔도 되고, 저녁도 뭐 닭가슴살이나 아니면 뭐 오리구이나 해산물 이런 걸 갖다가 올리브오일하고 좀 볶아서 드시고, 채소도 역시 볶음 야채 이런 거 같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진 않죠. 그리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월화, 수목, 금토일 이렇게 좀 음식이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사 주간 이렇게 식단을 짜서 해드려 보니까 생각보다 지겹지 않고 좋아하시고 잘 먹었는데도 살이 빠지니까 특히 신진대사가 좋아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제는 음식을 너무 이렇게 막 뭐 탄수화물 안 돼요, 단백질만 먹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다양하게 먹으면서 몸이 회복되기 때문에 좋아하시고요. 결국은 음식을 즐겁게 많이 먹는데도 체중은 줄어드는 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삼 단계 중요한 거는 이제 운동도 지방 연소가 잘 될 수 있도록 혈류를 늘려주는 스트레칭, 마사지, 심호흡 이런 게 도움이 되고, 신진대사 촉진 다이어트를 하면서 지켜야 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요거 꼭 중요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 지키시면 여러분들도 앞에 말씀드린 수천 명의 구 킬로그램에서 빠진 것처럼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아침에 눈 뜨면 삼십 분 이내에 식사하기. 바쁘면은 아침에 정말 달걀이라도 뭐 아까 말한 간식이라도 꼭 아침에 눈 뜨면 삼십 분 이내에 음식이 들어가줘야 되고요. 왜냐하면 신진대사 떨어졌을 때 음식이 들어가야 신진대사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십팔 일간 하루도 거르지 않고 요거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순서대로 좀 실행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 체중이 한 십 퍼센트 이상. 제 환자들도 보니까 적어도 뭐 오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이상 빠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안 빠졌을 분들 꼭 요거 실행해 보시고, 우리가 결국 몸을 청소하는 게 한 번 대충 치우면 안 되잖아. 반복해서 깨끗하게 치우고 치우고 내 신진대사가 망가진 걸 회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체중의 한 삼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물을 꼭 마셔줘야 됩니다. 육십 킬로그램라면은 이 리터, 구십 킬로그램 이런 분들은 삼 리터 이래서 물을 들어가서 신진대사 올려야 되고, 여기서 이제 육류 고기 드실 때는 질산염이 첨가되지 않은 거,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 이런 거는 금지하시고, 또 금지하셔야 될 게 있어요. 밀가루, 요거 신진대사 떨어뜨리죠. 정제 설탕, 알코올, 말린 과일, 과일 주스 이런 거 금지하시고, 저자는 카페인도 금지하라고 했지만 제 환자들 케이스를 보니까 카페인만은 꼭 드셔야겠다 이런 분들은 한 잔만 드시면서 이 다이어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진대사 촉진 다이어트 알려드렸는데 요거 이십팔 일간 수천 명이 정말 한 구 킬로그램 이상 빠졌다니까 요가 자주 왔던 분들, 신진대사가 너무 떨어졌던 분들 한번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